오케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봐야 되냐면 요것들을 보세요. 세부 항목들. 일, 이, 삼, 일, 이, 삼 세부 항목들. 자, 이거 보세요. 자, 교재 다시 집중하시고. 일, 이, 삼, 일, 이, 삼 항목을 보니까 일, 이, 삼의 항목이 결국 뭐야? 다 요 사이소리 현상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치? 봐봐. 일 번 뒷말의 첫소리가 된소리가 나는 거. 첫소리가 된소리가 나는 거. 그치? 끝에 버스 밤길. 그 다음에 이 번 뒷말의 첫소리 미음, 미음 앞에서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 시냇물. 오케이? 그 다음에 삼 번 뒷말의 첫소리 모음 앞에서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거, 나뭇잎. 그치? 됐어요? 결국은 요 항목들이 무엇을 가리키는 거야? 일 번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지. 사이소리 현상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 됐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조항 안에 이 네 가지 조건이 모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조항들을 여러분들이 잠에서 깨어나 몽선에게 말한다. 어, 또 몽선이라는 인물이 등장하네. 그럼 옥연과 몽선의 관계를 또 생각해야겠지. 알겠지? 여러분들이 그냥 인물 관계에 집중하면 사실 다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수준에서. 알겠지? 집중해야 된다는 생각만 하면 돼. 알겠지? 자, 갑시다. 내가 일본에 끌려갔을 때 공간이네. 끌려갔을 때니까 과거지. 물에 빠져 죽으려고 했는데 남원 만복사의 장육, 자, 장육 금불이 꿈에 나타나셨다. 이거 현재 얘기하는 거야? 과거 얘기하는 거야? 과거니까 어 그러면 장육 금불이 과거에도 나타났었네. 그치? 자, 그 후 십 년 만에 안남 바닷가에서 네 아버지를 만났단다. 어, 그래서 삶을 더 중시하는 거야. 활동적 삶을 중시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부지런함은 여기 근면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활동적 삶이란 말이야. 그치? 근데 요걸 비판하는 것이니까 당연히 사회적 삶을 강조하는 거겠지. 알겠어요? 이렇게 방향을 잡고 여러분들이 이번 문제를 풀어나가야겠지. 알겠?
경기외고 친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사계국어 논술학원의 원장 박정익입니다. 우선 경기외고 합격하신 거 모두들 축하드리고, 아, 앞에서 봤던 수업 영상들은 여러분들 선배들과 함께한, 선배와 함께한 그런 수업 영상들이에요. 내신과 그 다음에 수능 수업이죠. 어때요? 성적이 쏙쏙 쑥쑥 올 것 같지 않나요? 자, 아마 이제 그 학교, 이제 학기 시작하고 학교 들어가고 하면서 많이 바빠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긴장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할 것도 많고, 그러다 보면 또 중간고사가 다가오고, 또 지나다 보면 또 기말고사가 다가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경기외고의 학교 스타일, 학교의 어떤 시험의 스타일은 어떻지? 그리고 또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계 학원에서는 어떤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지 차례차례 하나씩 준비를 해봤어요. 자, 제목을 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두 마리의 토끼를 잡아라! 이렇게 돼 있죠? 경기외고 로고 들어가 있고, 그럼 여기서 두 마리의 토끼라는 건 뭘까요?
집토끼, 산토끼? 아니죠. 바로 뭐예요? 내신과 수능이에요. 많이들 어, 경기외고, 특목고를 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수시 때문에 사실은 들어가는데 지금은 이제 생각이 많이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가르치고 있는 경기외고 지금 일 학년 여러분들하고 동기죠. 그치? 일 학년 친구들도 물어보니까 아, 수, 수시만 생각하고 있느냐? 그게 아니라고. 그게 아니고 정시도 같이 생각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올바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입시 결과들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많이 이제 가지게 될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이런 차례로 설명을 조금 해줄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외고의 어떤 기출 트렌드, 어, 십팔 기를 기준으로 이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십구 기니까 뭐 그 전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크게 어, 세 개 혹은 세분화하면 네 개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교과서, 교과서 들어가고요. 교과서의 어떤 범위들, 그 다음에 모의고사, 즉 모의고사 기출, 특히 이제 일 학년 것 혹은 어떤 경우에는 이 학년 혹은 삼 학년의 어떤 모의고사 기출을 집어넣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국어 개념 백과예요. 십칠 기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은 국어 개념 백과가 본격적으로 시험에 출제가 되진 않았는데 십팔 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출제가 되고 있는 거죠. 요걸 바탕으로 해서. 그래서 요게 아주 중요한 또 포인트가 됐고, 그 다음에 경기외고 하면 또 어때? 어휘를 아주 중요, 중요하게 생각하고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어휘가 사실은 등급을 가르는 그런 역할을 해요. 한 문제 틀려버리면 등급이 달라지니까. 그래서 보시면 어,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의 어떤 어, 문제 출제 유형들이에요. 교과서 부분, 모의고사, 국어개념 어휘. 근데 이제 특징적인 게 바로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모의고사 지문과 교과서를 섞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복합 지문 출제가 된 거죠. 그치? 자, 그래서 결국 뭐냐면, 그러니까 내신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경기외고는 사실 전통적으로 외부 작품이 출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외부 작품에 대한 부담은 없지만, 하지만은 주어진 시험범위 안에서, 시험범위 안에서 지문들을 엮어서 그리고 선택지들을 까다롭게 내기 때문에 선택지를 끊어서 앞에 부분이 맞는지 뒷부분이 맞는지 서로 간의 인과관계는 적절한지를 판단하는 능력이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결국은 그 선택지에 등장하는 말들이 평가원에서 요구하고 있는 그런 개념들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개념들에 대한 숙지가 필요한 거고, 그 개념들은 사실은 국어개념 백과라는 교재에 다 들어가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국어개념 백과를 사실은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십팔 기부터 국어 개념 백과가 본격적으로 시험 범위에 들어가기 시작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넘어가서 보시면 기말고사도 마찬가지예요. 국어 개념 백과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어휘가 또 어떻다고요? 등급을 가르는 그런 유형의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고 난이도가 자꾸 자꾸 올라가고 있어요. 어휘에. 그러면 사계에서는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 내신 첫 번째는 아까 수업 보셨죠? 빈틈없는 수업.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철저한 학습을 위한 교재. 그러니까 경기외고의 시험 대비를 위한 교재들은 거의 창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학원에서는. 그래서 갖은 방법을 다해서 만들어냅니다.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개인별 맞춤형 관리 시스템. 여러분들은 기숙사 생활을 하기 때문에 주중에 클리닉 나오는 게 좀 한정적이기 때문에 금요일 여러분들 끝나고 나서 올 수 있는 친구들은 와가지고 점검을 받든지 아니면은 통화를 하든지 이런 방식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모두 다 동원을 합니다. 그리고 카톡이나 뭐 문자로 질문을 계속 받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구체적으로 교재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교과서 부분, 그 다음에 또 국어 개념 백과를 이렇게 다 빵빵이 다 뚫어가지고 변형을 시켜가지고 또 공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어휘, 어휘 여러분들 수능국어 출제 어휘라든지 이런 것들, 뭐 이번에 어휘가 또 뭐 어떤 걸로 바뀔지 모르겠지만 어휘 교재가 그것들을 또 변형을 해가지고 공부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문제도 이렇게 만들어내고 하면서 철저하게 준비를 시킵니다. 그 다음에 클리닉이라는 것도 갖은 방법을 다해서 동원을 해서 할 수 있는 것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거 내신이었고요. 그 다음에 수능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자, 사계 학원에서는 자, 삼 년의 플랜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원래는 이제 중등부까지 해서 육 년의 플랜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 고일이니까 고일부터 고삼까지의 짜여진 그런 플랜들을 모두 다 가지고 있어요. 계획성 있게. 평가원에서 요구하는 그런 어떤 요구하는 어떤 개념이라든지 요구하는 항목에 맞게끔. 그래서 교재 또한 평가원의 의도를 정확하게 반영한 그런 교재들을 다 구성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어때? 방학 때는 또 여러분들 주중에 또 불러가지고 모의고사 피드백하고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고, 그 다음에 또 점검하고 취약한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또 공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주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고일의 전체 일 년의 커리큘럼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건 고이, 그 다음에 고삼. 다 계획이 다 짜여져 있는 거죠. 믿고 갈 수 있는 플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수능 교재, 고일의 이제 문학의 교재라고 보시면 돼요. 개념을 공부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는 결국은 낯선 작품이 등장하기 때문에 낯선 작품을 정확하게 어떤 요소를 가지고 분석해야 되는지, 이 작품 안에서 외적인 배경 지식 말고 그걸 선생님이랑 같이 훈련을 해 나가는 거예요. 독서 교재도 마찬가지예요. 문장 단위 독해부터 시작해서 문단, 그 다음에 글 전체를 어떤 요소를 가지고 어떤 요소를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독해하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는지, 모든 것들은 기출을 소스로 그걸 재구성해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런 방식으로 이제 매주 여러분들 수능 대비 수업 때는 매주 모의고사라는 테스트를 보는데, 보고 나면 이렇게 성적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성적표를 바탕으로 해서 취약한 부분들을 잡아 나갈 수 있도록 클리닉 우선순위가 잡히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과제가 개별적으로 또 나가게 돼 있어요. 자, 이런 방식으로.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클리닉을 또 잡고 하나씩 하나씩 잡힐 때까지, 그리고 취약한 영역들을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학원에서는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된 학원입니다. 그리고 사계는 여러분들을 책임집니다.